잘해 오셨어요. 여기 이제 문제점을 알았으니까 원으로 이렇게 그려요.
동그라미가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구나.
안으로.
나는 그렇게 안 했잖아.
그래서 이 동그라미 끝나는 부분이랑 이렇게 만나야지. 이렇게 연결이 돼야지.
나는 그 생각 못했어요, 선생님. 그래서 저 동그라미를 왜 그려야 되지? 그냥 점 찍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지.
어? 설명하셨.
잘 안 본 거지.
아, 그렇지. 점을 찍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대부분 초보자들은 다 이렇게 그려요. 그냥 이렇게. 여기가 뾰족해.
음,
이렇게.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원을 그려서
음, 음.
이 원이 연결되는 거지.
그렇지.
이렇게.
그걸 제가 이용을 못한 거네, 지금.
아, 그렇지.
그냥 그렸으니까 다.
근데 여기서는 뭐 이게 동그라미가 바깥에 나왔잖아.
내 맘대로 그린 거죠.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 왜 있어야 되는지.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됐잖아요.
음.
그럼 여기들 그냥 곡선으로 만들어 먼저.
어? 그래도 되겠다.
음. 그게 더 낫기 쉽겠다.
음.
곡선으로 만들고 이렇게 하셔도 돼.
음.
어, 그게,
그러니까 제가 이거 선 쓸 때도 전 이렇게 이렇게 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런 데 다 바깥으로 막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선은 나중에 정리하면서 이렇게 제대로 해주면 돼. 근데 이거를 막 이렇게 그려.
음, 그렇게 하지 마라.
네, 그러니까 이렇게는 안 좋은 선이다.
음,
그러니까 내가 동그라미를 그려도 그냥 처음에 이렇게 그려요. 그럼 선이 이렇게 막 많잖아요. 많으면 살짝 지워. 살짝 지우고 그 위에 다시 동그라미를 이렇게 하면서 그려주면 되지. 그럼 선이 약간 깨끗해졌잖아요.
음.
그런 느낌으로. 이게 털선 쓰지 말고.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내려올 때도 내가 요 정도에 내려오겠다. 그럼 점을 찍으시면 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비슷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중심 잡으셔가지고 그냥 쭈르륵 내려오시면 돼. 이거를 막 이렇게 쓰지 말고 한 번에.
음. 한 번에 찍.
한 번에 될 수 있으면 뭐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삐뚤어져도 괜찮아요. 삐뚤어져도.
음,
근데 그 삐뚤어지면 큰일 나는지 알고 이렇게 지저분해졌잖아요. 그럼 살짝 지워.
음.
살짝 지우고 다시 내가 원하는 선으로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지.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그러니까 잘 안 되시면 여기를 이렇게 둥글려 주시면 돼.
음,
그래서 이 원이 안쪽으로 가게.
그렇죠.
이렇게. 여기도 안쪽으로 가게.
안쪽으로.
대부분 됐지. 우리가 그릴 게 엄청 많죠. 그래서 이거는 안 보이니까 나중에 정리하실 때는 이걸 다 지워줘야지.
음, 그렇죠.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명암 넣을 때는 빛이 어느 쪽? 위쪽? 이쪽, 위쪽. 이쪽이라고 치면 제가 빛이 쨍 와서 여기가 제일 발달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연한 선을 써야 되겠다. 그러면 연필을 멀리 잡으시고, 멀리 잡으세요. 멀리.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렇게 먼저 깔아주고 내가 이쪽이 더 어둡고 점점점 밝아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방향을 살짝 바꿔.
음,
각도를. 그래서 이렇게 오시면 돼.
음,
그다음에 처음에는 이렇게 깔아주시고 이쪽에서 빛이 오니까 제가 그 명도 단계 내는 거 이쪽 정도가 제일 밝다 생각하면 여기에서 살짝 어두워져서 밝아지고 다시 밝아졌으니까 다시 서서히 이제 어두워지면 돼. 처음에 그냥 한 번씩 깔아주시고 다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여기서 밝아서 2번, 3번, 4번, 5번 다시 밝아지고, 그래서 이쪽이 빛의 반대 방향, 이쪽이 어둡게.
음.
이렇게 하면 또 딱 표시가 나잖아요.
선생님, 예.
예, 표시가 나면 다시 밝아지고. 요거 계속 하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음, 네.
자연스럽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컵이나 뭐 텀블러 이렇게 생긴 거 많죠. 화분 같은 거 특히 화분 많이 그리니까.
음,
이렇게. 그러면 빛이 왼쪽에서 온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딱 보고도 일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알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정도만 해도 내가 이걸 정밀하게 하겠다 이러면 더 많이 손을 봐야죠. 그렇지만 지금 이제 원 기둥 느낌만 나왔으면 충분히 되지 않아요?
그죠?
화분 같은 거 그릴 때 이 정도만 해줘도 되지.
음. 요거 선생님, 요거 그린 거는
네, 그런 것도 잘하셨어요?
좀 이상하게 그린 건 아니죠?
네, 그쵸. 이쪽에서 왔으니까 얘도 지금 약간, 그리고 맨 위가 더 밝지.
음, 예.
빛하고 가까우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좀 밝게 했으니까 여기를 조금 더 어두워야 돼. 여기랑 여기랑 비슷하잖아요.
예, 그렇겠다. 더 어둡게.
네, 더 어둡게. 더 밝은 데를 한 번 더 지우개질 해줘서 톡톡톡 쳐가지고 자연스럽게. 시커매졌어요, 이제.
이게 지금, 이거 연필을 쓸 줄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써요. 선생님처럼.
지금 그리고 이 종이가 지금 약간 우둘두둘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거친 느낌이 나는데, 또 거친 느낌 나면 나는 대로 또 느낌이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내가 여기가 더 어두워져야 되는데 이거 지금 2B로 잘 안 된다.
음,
그러면 4B 쓰시면 돼.
음,
그래서 대부분 입시에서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들은 4B 하나로만 그냥 다 해요.
예. 음,
왜냐하면 필압 조절이 잘 되시니까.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안 되니까 어두운 거를 이제 연필을 바꿔가면서 하는 거지. 그래서 위가 어두워져서 이게, 그쵸, 이렇게 와서 직각으로 딱 꺾이는 거잖아요.
점점 약하게. 예.
그렇기 때문에 가장 어두운 데는
끝.
꺾이는 데, 꺾이는 데가 어둡고 그 위가 가장 밝아야 돼.
음. 하나.
그래서 떡지우개도 필요할 때도 있어요. 떡지우개.
아, 이거 할 때도, 음, 그치.
이거 할 때는 또 상황에 맞춰서 또 내가 일일이 지우개가 좀 그렇다. 근데 여기 한 번에 확 하면은 흑연이 또 묻어 나오니까.
음,
네. 그리고 항상 주위는 깔끔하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털이 있어야지, 털이.
그러니까, 뭐 갖고 오려고 생각을 딱 했는데, 와서 보니까 또 한 가지
나도.
그래서 항상
갈 때 넣어놔야 돼. 집에 가서 넣어놔야겠어.
미리 넣어놔야 돼.
그러니까 미리 오늘 가가지고 다음 주에 필요한 거를 다 넣어놔야 돼요.
응, 넣어놔야 돼. 응.
그래야 안 잊어버리지. 일주일 지난 다음에는 잊어버려.
이거 되게, 지금 되게 필요한데.
저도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끝에만. 잘하셨어요. 이것도 조금 더 그라데이션 자연스럽게 내주시면 되지.
아, 지우개를 저렇게 자르는 이유가 있었구나.
음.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해서 분위기 봐서.
살아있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 조그맣게 했잖아요.
네.
이만하게 그려야 돼.
크게, 어, 괜찮네, 그것도.
이만하게 이렇게 해서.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
음,
명언.
음.
어, 잘했어요, 선생님.